이게 뭐지? 아니, 이거 뭐야? 그 주인장이 나, 나 버리고 바람 핀 거 아니야? 이거, 이거, 이 저 녀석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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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녀석한테 가서 이거 따져봐야겠어. 저거, 저거 뭐야, 뭐야, 저거, 저거. 야야야, 너, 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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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자식아, 일로, 일로, 일로. 야, 이거 봐요? 이거, 이거, 너 이거 주인장이 나 이거 버리고 너, 널로 바꾸는 거 아니야? 어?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좀 설명 좀 해봐, 어? 아, 진짜, 이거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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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보라는 거야? 제가 저, 어, 어? 어, 옛날 캐릭터였구나? 아, 나는 또 주인장이 나 바꾸고, 바꾸는 줄 알았는데 이거 버리고, 아, 아이고, 이거 다행이다. 아이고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좀 이제 갈게요. 빠빠잉.